칠 번 같은 거는 너희가 범위가 바뀌어 있어. x가 몇부터 몇 파이 사이라고 나와 있어. 영부터 사 파이 사이라고 지금 나와 있는 거 아니냐.
사 파이.
하필이면 영부터 사 파이. 우리가 지금까지는 계속 몇 바퀴만 그렸어 얘들아?
한 바퀴만.
한 바퀴만 그리지 않았니? 근데 이거 몇 바퀴 그려야 돼?
두 바퀴.
두 바퀴를 그려줘야지 된단 말이야. 그리고 이건 물론 특수각이니까, 자 봐봐. 첫 번째, 구해가지고 실제로 x값을 일일이 구해서 다 더하는 것도 가능해. 그래 나는 내가 오 번이랑 육 번에서 설명한 것처럼 그게 싫은 거야. 알겠니 얘들아? 특수각이 아닐 수도 있는 거 아니야. 사인 지금은 몇이래? 이분의 루트 이라고 나와 있는 거 맞아?
루트 이.
근데 그 특수각이 아니라 뭐 삼분의 일이라든지, 맞니 얘들아? 뭐 사분의 삼이라든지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겠니? 그래서 나는 일부러 x값을 구하지 않고 그림 대칭성만 가지고 한번 풀어볼 건데, 사 파이까지니까 몇 바퀴 그려줘야 돼? 몇 바퀴?
두.
두 바퀴를 얘들아 그려줘야지 되지만 일단 나는 한 바퀴만 그려가지고 한번 처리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자, 한 바퀴 그린 거야. 여기 몇 파이까지 그린 거야? 이 파이까지 그린 거야.
이 파이.
자, 그 다음에 어떻게 처리할 거냐 하면은 이게 나눠지면 이분의 루트 이잖아. 그래서 이분의 루트 이를 이런 식으로 얘들아 그려줄 거야. 맞아. 물론 특수각이니까 너희가 사분의 파이일 때 사분의 삼 파이일 때 만난다라는 거 정도는 알고 있겠지만 일부러 나는 여기를 알파라고 할 거야. 그럼 자동으로 여기는 뭐가 되는 거야? 파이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얘들아 알파가 되는 거. 그러니까 요만큼 요 한 조각의 요 길이와 그 다음에 요만큼 길이가 어떠니까 서로 똑같으니까 그러면 얘들아 앞에서 몇 번 만나?
같다.
한 바퀴 돌 때 몇 번 만나? 두 번 만나지. 그러면 내가 왜 일부러 뒤에 거를 좀 생략을 했냐 하면 여기 뒤에를 그리더라도 얘들아 이렇게 그리면 몇 번 더 만나 얘들아? 몇 번 더?
두 번.
두 번 더 만날 텐데 어차피 여기 있는 애들은 앞에 있는 애들에다가 몇 파이씩 더해주면 되는 거야? 이 파이씩 더해주면 되는 거 맞아?
이 파이.
이거 괜찮아? 그러니까 앞에 것만 너희가 아, 맨 앞에서 알파랑 파이 빼기 알파 두 번 만나지. 그럼 그리지 않더라도 이거야 뭐 이해를 돕기 위해서 내가 그려준 거지. 실질적으로 너희가 그리지 않더라도 얘한테 몇 파이? 알파에다 몇 파이 더해? 이 파이 더해.
이 파이.
얘한테도 몇 파이 더해 얘들아? 이 파이 더해.
이 파이.
이거 괜찮아? 이렇게 몇 개를 더하는 거야? 네 개를 더하게 되는 거잖아.
이거 괜찮니 얘들아? 그럼 요거 두 개 합은 몇이니?
파이,
파이가 되고 요거 두 개의 합은 너희가 몇 파이? 오 파이가 되는 거 맞아. 그래서 오 파이랑 파이랑 더하니까 정답은 몇 파이다? 육 파이니까 K값 몇 된다?
육 파이,
육 된다. 굳이 사분의 파이다 이렇게 특수각으로 놓지 않아도 우리가 풀 수 있는 거 맞아. 거기에다가 너희가 이런 거야. 내가 이렇게도 풀어볼게. 어, 얘랑 얘는 중점이 누구 중점이야? 누가 중점이야? 누가 이분의 파이가 중점이니까 이분의 파이 두 배 하면 두 근의 합은 몇인 거야?
파이,
파이가 되는 거 맞아? 두 근의 합은 몇 되는 거야? 파이가 되는 거야. 근데 각각의 애들이 얘들아 얼마만큼씩 커지는 거야?
이
이 파이만큼씩 커지면 총 몇 파이가 커져?
사,
사 파이만큼 커지지 않겠니? 그러니까 아, 이거 두 근의 합이 파이였으면 여기는 두 근의 합이 몇 파이겠다? 오 파이겠다. 이렇게 볼 수도 있고, 아니면 니네가 하더라 여기 대칭축이 몇이어서 대칭축이 이분의 파이.
파이,
그럼 그 다음 여기 대칭축은 이분의 파이에다가 몇 파이 더하겠어?
이 파이, 오 파이,
그럼 이분의 몇 파이야? 그럼 이분의 오 파이 두 배 하면 몇이요? 오 파이가 되는 거 맞아?
파이.
그래서 여기 몇 파이다? 오 파이다 라고 볼 수도 있고. 그럼 그 다음에 몇 파이가 돼? 구 파이가 되겠지. 맞니 얘들아? 모든 애들이 한 놈당 이 파이씩 커져. 그러니까 한 주기당 얘들아 몇 파이씩 커져? 두 근의 합은 사 파이씩 커지니까 아, 맨 앞에 두 개가 만약에 파이. 그럼 여기 두 근의 합은 몇이야? 오 파이. 그럼 쭉 가다가 또 두 근의 합은 몇 되겠어 얘들아? 구 파이, 십삼 파이, 십칠 파이. 영원히 얘들아 나가게 되겠지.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? 그래서 지금 칠 번도 내가 풀어준 형식에 맞춰서 정확하게 너희가 복습했으면 좋겠어. 알겠니 얘들아? 정확하게 풀어라 이 소리야. 그래서 일부러 얘들아 특수각으로 나왔지만 특수각으로 얘들아 일부러 풀어주질 않았고, 다시 한번 말하지만 x값을 다 구한 다음에 더하거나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. 그러니까 정말 구해라 그러면 구하는 건데 합 같은 걸 물어볼 땐 대칭성을 이용해 보자. 그 밑으로 얘들아 너희가 팔 번 한번 봐주시게 되면